여기가 좋겠네.
그래? 근데 여기서 뭐하게?
케리가 존나 큰 저택을 지었다던데 성공했네.
케리 얘기는 또 어디서 들었어?
시내에서 대충 신문이 온통 그 새끼 기사던데. 어, 맞다. 넌 없었지?
그래, 너네끼리 놀았잖아. 그래서 왜? 놀러 가려고?
그래, 놀러가기 딱 좋을 때지.
케리한테 불만이 있던 거 아니었어?
내가? 아니, 그 새끼야말로 날 엿먹일지 밴드에서 내쫓을지 갈팡질팡했지.
그래, 더 알고 싶진 않네.
케리의 문제는 자지가 달렸단 거였어. 불알 달린 새끼가 깡이 없어가지고 같이 어울리겠다고 저항군인 척했지. 사실 엮이기 싫어서 버둥댔거든. 특히 아라사카랑.
넌 나머지 멤버들이랑 잘 어울렸고?
나머지는 나한테 쥐뿔도 신경 안 썼어. 낸시는 우릴 다스리는 것 같았지. 덜 떨어진 생마 다루듯이 했거든. 솔직히 헨리는 생마가 맞긴 했어. 데니 한번 딸라고 설쳤는데 맨날 약에 쩔어 있어서 서지도 않았나 봐.
케리 소굴에 쳐들어가서 <laughs> 꼬라지를 평가라도 하라고?
기사에서 뭐라는지 알아? 우울증 때문에 자살 시도를 했다더라.
뭐야, 진짜 그럴까봐 걱정하는 거야?
혹시 모르지. 어쨌든 가서 잔소리 좀 해야지.
네가 직접 가겠다는 거야? 또 운전대 잡고 싶다고?
한 번만 더. 지난번에도 얌전히 굴었잖아. 그럼 가석방 정도는 한번 생각해보라고.
자살을 시도했다니 무슨 소리야?
한심한 새끼지. 자살을 해도 제대로 하지도 못했어. 방에서 지 대갈통을 쏘려고 했나 봐. 근데 경호원이 보고는 총만 뺏어간 모양이더라.
그냥 헛소문 아니야?
뭐, 그래도 확인은 해야지.
그래. 처음엔 로그, 이번엔 케리. 다음에는 누구 면회를 갈 건데?
없어. 내가 친구일지도 모를 놈들 리스트를 만들어봤는데 아직 살아있는 놈이 존나 없더라고. 그러니 캐리라도 만나봐야지.
무조건 싫어. 난 널 못 믿어. 물어볼 생각을 했다는 게 어이없네.
밑져야 본전이니까 그럴 줄 알았다. 이 싸가지야. 그래 그래 됐다 됐어. 나중에 마음 바뀌면 말하세요. 그래 뭐 좋아.
좋아. 그 전에 뭘 할 건지부터 말해.
케리 사는 꼴이나 보려고 등신짓은 안 할게.
너라는 건 어떻게 알려주려고? 듣자 하니 케리 상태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머리 복잡하게 해봐야 좋을 거 없잖아.
걔는 언제나 상태가 별로였어, 브이. 그러니까 서로 안 맞았는데도 참고 어울릴 수 있었던 거지. 너무 걱정하지 마. 상태 봐가면서 조심스럽게 얘기할 거야. 일단 집부터 들어가자고.
운전대 잡기 전에 알려주기나 해.
Good morning Night City. 이거 신기루일까요? 홀로그램? 아닙니다, 여러분. 진짜로 하늘이 맑아요. 못 믿으시겠다면 직접 나가서 햇빛을 만끽하세요.